동업을 망하게 하는 가장 확실한 지름길이 무임승차 유형이 한 명 딱 탑승하면 동업 망합니다. 사람을 믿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자. 많은 사람들이 요즘 동업을 합니다. 그죠?
아, 그렇죠.
동업과 관련된 고민들이 많아요. 혹시 대표님 동업 <laughs> 어떠셨나요?
해봤습니다. 동업에 뭐 빛과 어둠이 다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처음에 뭔가 동업을 한다면 서로가 뭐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런 거는 굉장히 위험한 것 같고, 처음에 어쨌든 뭐 수익 배분이라든가 이런 명확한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확실하게 좀 정해 놓으면 싸울 일이 확실히 좀 적은 것 같고.
적어진다. 동업의 결과는 어땠나요?
좋았습니다.
좋았고.
네, 좋았는데 이제 각자의 갈 길이 좀 분명해져서 이제 서로가 이제 네, 아름다운 이별.
아름다운 이별. 생각보다 그런 아름다운 이별이 많지 않아요.
아, 그쵸?
생각보다 동업을 통해서 사람 스트레스 받고 일은 일대로 망치고. 그러니까 사실은 동업을 통해서 일도 얻고 관계도 얻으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사람 잃고 일은 일대로 잃고.
음, 음,
그래서 동업하지 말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은 동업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 동업을 무조건적으로 뜯어 말리는 건 절대 아니고 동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망하는 유형 5가지, 특히 사람 때문에 동업이 망하는 유형 5가지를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음, 네. 음, 음. 저한테 주신 제목에는 100% 망하는인데 100%는 왜 갑자기 빼셨어요?
100%도 했어요. 할까요?
알겠어요.
<laughs> 같이 동업해서 100% 망하는 5가지 방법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laughs> 해보시죠. 네, 좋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적인 구조를 잘 짜야 되는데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의 유형으로 구조를 짜고 동업을 시작하면 망하기 딱 좋습니다.
네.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죠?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다. 즉 4명이서 동업을 시작했다.
네. 네.
A, B, C, D가 동업을 했는데 A가 25% 지분, B가 25%, C도 25%, D도 25%.
음, 음, 네. 아주 좋은 수치인데요.
아주 좋은 수치죠.
네.
딱 싸우기 좋은 수치입니다.
음, 그렇죠.
서로 평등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싸우기 좋고 분쟁 나기 좋고 동업으로 갈라서기 딱 좋은 구조입니다.
음,
사실은 스타트업을 우리가 많이 하죠. 그죠?
네.
창업을 하죠. 대기업과 맞서서 우리가 창업을 하고 스타트업을 했을 때 이런 초기 창업을 했던 분들, 그런 기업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 뭘까요?
속도.
빠르다.
네.
빨라야 된다는 거고.
그죠.
대기업은 느려요. 의사결정 과정, 대표까지 가야 되고 회장까지 승인을 받아야 되고 그래야 간단 말이죠.
그죠.
근데 초기 창업 하시는 스타트업들은 축축축 치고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두 명이서 반대하고 있어요. 두 명이서는 하자 그래요.
음, 음,
근데 뭐 주주총회를 한다, 이사회를 한다, 서로 뭔 이야기를 해도 전부 다 5대5예요. 계속 반대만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결국 망한다는 거.
음.
기본적으로 구조를 좀 잘 짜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25, 25, 25, 25가 민주주의를 보고 좋아 보일지 몰라도 현실에서는
현실적으로 창업하기는 별로 권하지 않는 구조입니다.
음,
차라리 툭 까놓고 이야기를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
A, B, C, D가 있으면 창업을 하기 전에 가장 핵심적인 역량을 가진 사람은 도대체 누구냐?
네.
그리고 가장 시간 투자를 많이 할 사람은 또 누구냐?
누구냐?
아니면 자금적으로 가장 크게 기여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명확하게 누가 가장 기여도가 높을 것인지를 먼저 클리어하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 친구 관계인데 뭐 그냥 우리 1대1대1대1로 가자. 이건 별로 안 좋아요.
음, 음.
분명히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만약에 4명이라면 핵심을 A라는 친구가 했어요. 그 친구가 지분을 어느 정도 가져야 되는?
제가 만약에 추천드리자면은 한 70% 정도.
70%,
나머지 10%, 10%, 10%. 그런 것도 방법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51%.
51%.
즉 중요한 의사결정이 있을 때 과반은 넘겨주자.
음,
한 사람에게. 얘가 제일 잘하고 얘가 제일 덜 위험하고 얘가 가장 역량이 좋다.
네, 네,
그리고 나머지는 49%를 적당히 분배하는 거죠. 한 명 19%, 뭐 한 명 10%, 뭐 이런 식으로. 70%라고 이야기한 거는 주주총회의 보통 결의가 있고 특별 결의가 있어요.
네, 네,
주주총회 보통 결의는 과반 결의 51%만 넘으면 웬만한 결의들은 전부 다 돼요. 근데 특별 결의라는 게 있습니다.
네.
특별 결의는 정관을 변경한다든지 영업을 양수도 한다든지 M&A를 한다든지 자본을 감소시킨다든지 이사를 해임시킨다든지 이런 아주 중요한 문제는 3분의 2 결의가 필요해요.
음,
그럼 몇 프로죠? 67%.
67%.
그래서 한 70% 정도 보장을 받는 게 오히려 속도 측면에서 그리고 투자자가 봤을 때의 관점으로는 가장 안정적이네.
네. 음.
결국 문제가 생겨도 이 친구가 끌고 나가겠네. 그 얘가 제일 역량이 좋네. 투자 측면에서도 가장 유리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나머지 3명의 친구 입장에서는 약간 한 명이 70% 가지면 독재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런 걸 더 좋아한다는 거죠.
그렇죠. 투자자 입장에서도 예를 들면 나머지 B, C, D 중에 예를 들면 B가 역량이 굉장히 커요. 10% 이상의 어떤 기여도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럼 B 지분을 좀 더 늘려주는 거 방법이에요. 예를 들면 A를 51%, B는 한 30% 예를 들면 그렇게도 할 수 있죠.
음, 네. 음. 그 어떤 거라도 한 명은 50%는 넘어야 된다.
한 명은 과반은 넘게 좀 해줘야 이도 저도 아닌 상황이 없어질 수 있다.
사실 뭐 저도 이 이야기는 워낙 뭐 스타트업계에서 많이 들은 얘기라서 너무 와닿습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이런 유형이 있어요. 이런 친구랑은 절대로 동업하지 마라. 두 번째는 무임승차 유형.
아,
동업을 망하게 하는 가장 큰 지름길, 가장 확실한 지름길이 무임승차 유형이 한 명 딱 탑승하면 동업 망합니다. 이건 암덩어리예요.
맞아요.
세 명이서 동업을 해요.
네.
처음에 다 열심히 한다 그래요. 33%씩 전부 다 나눠 가졌어요.
음.
그런데 C가 처음부터 약간 미팅에도 맨날 늦고 그러더니 급기야 2달 뒤부터는 이제 출근을 안 하기 시작하고 나는 그냥 재택할게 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재택을 하는데 로그인도 안 되고 이메일도 안 받고 전화를 해도 잘 컨택도 안 돼요. A, B는 미치는 거고.
미치죠.
아니 그럴 줄 알았으면 그냥 우리가 그냥 51대 49로 두 명이서 하고 뭐 예를 들어 개발자라든지 마케터라든지 그 지분으로 얼마든지 또 사람을 고용할 수도 있는데 이 친구가 굳이 하겠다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 친구는 결국 프리 라이더예요. 우리 무임승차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남아있는 사람들의 사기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면 아씨 안 하고 싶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도저도 아닌 분위기로 갈 수밖에 없고 이 무임승차 한 명 때문에 전체 조직의 분위기가 다 안 좋아져요.
맞아.
다 열심히 해도 될까 말까인데 한 명은 그냥 넉넉고 본인 지분 30% 가지고 팔짱 끼고 있고 잘 회의도 안 나오고 의사 결정을 해야 되는데도 나타나지도 않고 망하는 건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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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열심히 했는 게 얘한테도 가니까 더 하기 싫겠죠.
그렇죠.
사실 그걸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대학교 때 조별과제 잔혹사.
그렇죠, 그렇죠.
<laughs>
굉장히 얄미운 친구들 있잖아요.
꼭 무슨 날이 생겨. 와, 할아버지 왜 이렇게 자주 돌아가시는지 모르겠고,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지방에서 엄마가 또 올라오셨어.
예.
꼭 가야 돼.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그러니까.
그런 친구 한 명만 있어도 그 조는 분위기가 안 좋거든.
아, 엉망되죠.
그러면 A를 맡기는 힘들어져. 나머지는 막 3명, 4명이서 피 터지게 하고 있는데 모이기도 힘들어.
네. 이런 무임승차는 어떻게 하면 없앱니까?
사실은 계약서를 좀 쓸 필요가 있어요.
아, 계약서.
계약서의 기본적인 본인의 역할들에 대해서 명시를 좀 하고요. 주주간 계약서를 쓸 필요가 있는데 동업 계약서.
네.
주주간 계약서에 이런 조항들이 좀 필요합니다. 본인의 역할, A, B, C의 역할 명시를 하고 만약에 근태가 문제되거나 아니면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거나 이럴 경우에는 지분을 회수할 수 있다.
아, 그런 조항.
액면가로 우리가 지분 다시 사줄게. 너한테 피해는 안 가. 액면가로 우리는 공짜로는 증여는 아니고 액면가 주고 내가 지분을 회수할게. 그리고 지분 회수할 때는 A, B가 지분 비율대로 회수를 할게. 그런 게 있으면 심리적으로 굉장히 압박감을 느껴요.
그렇죠, 그렇죠.
내가 함부로 하면 내 지분 뺏기겠네? 근데 그런 게 없어요. 지분 못 뺏어요.
못 뺐죠.
지분이라는 거는 뭐 사실은 재산권이기 때문에 법률적으로는 상대방의 재산권을 우리가 강제로 뺏을 수가 없어요.
없죠, 없죠.
그래서 사전에 그런 주주간 계약서나 동업계약서를 좀 잘 작성해 줄 필요가 있어요.
자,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딴 살림을 차리는 거예요.
딴 살림. 바람이 난 건가요?
바람이 난 겁니다. 이거 동업은 결혼이랑 똑같아요.
왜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두 명이서 세 명이서 이제 결혼하는 거예요.
네.
이제 같이 새 가정을 한번 꾸려보자, 열심히 해보자, 애기도 낳고 그러면서 부도 쌓고 그러면 좋은 분위기에 행복하게 살아보자라고 했는데 이 친구가 좀 진행하다 보니까 계속 딴짓을 하네요. 근데 예를 들면 A라는 친구가 핵심적인 기술을 가지고 B라는 친구랑 창업을 했어요.
근데 B가 보기에 처음에는 크게 생각하지 않고 본인은 마케팅적인 역량이 있어가지고 한 20% 정도 지분 받고 내가 왔는데 생각보다 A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너무 괜찮은 거야.
네.
내 주위에 개발자가 있어. 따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 본인은 내부적으로 전부 다 정보도 다 있고 어떻게 개발 흐름이 이끌어가는지도 다 알고 있어.
네.
딴 살림을 차리는 거야. 본인 이름 싹 빼고 친구 이름으로 똑같은 거의 비슷한 모델을 만들어가지고 서비스를 먼저 론칭시킨다든지 제품을 거의 카피시켜가지고 이름 바꿔 껍데기 바꿔 디자인 바꿔가지고 뭐 지마켓 뭐 이런 데 판다든지.
아.
딴 살림이에요.
그런 거 많잖아요.
굉장히 많죠. 이 경업 금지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가 규정을 하지 않으면 얼마든지 딴 살림을 차릴 수 있거든요.
네. 네.
딴 살림을 차리면 이 사람은 치명적인 데미지를 입게 되죠.
그렇죠.
시간 다 잃고 노하우 다 뺏기고 그러면서 상대방은 사실 수면으로 드러나진 않고 이 사람이 제3자를 활용해가지고 뭐 여동생이나 아니면 본인의 친구나 명의는 바꾸고 본인은 이제 드러나진 않고 그러면서 계속 딴 살림을 차리면서 치명적인 데미지를 계속 주는 거죠.
네.
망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사실은 주주간 계약서나 동업계약서에 이런 이런 분야에 있어서는 본인 명의 또는 본인이 지정한 제3자의 명의로 창업을 하거나 투자를 하거나 법인을 설립하거나 이런 행위를 하면 안 된다라는 경업금지 조항이 반드시 필요한 건 거죠.
네. 네.
그렇지 않으면 딴 살림을 차리기 딱 좋습니다.
애초부터 딱 계약서에 표기해 놓으면 할 수가 없는 거니까.
애초부터 그렇게 하고 예를 들면 그걸 위반했을 경우에는 위약금 조항까지 명시를 한다.
네.
예를 들면 3억 원 정도 많이 명시를 하거든요.
네.
예를 들면 내가 외식업을 해요.
네.
그리고 외식업 중에서도 내가 예를 들어 피자랑 맥주를 뭐 만들어 팔아요. 근데 피자와 관련돼서 우리가 노하우가 있어. 우리 딱 그 화덕 피자인데 우리만 딱 할 수 있는 피자야.
음.
그것과 관련돼서는 이제 경업금지 조항을 딱 명시를 해두는 건 거죠.
음.
본 계약 기간이 지속되는 동안 또는 본 계약 해지 이후에 3년 동안 피자와 관련된 외식업을 절대로 할 수 없다.
음. 음. 그렇죠.
이걸 명시를 해두고 이걸 위반했을 경우에는 위약금 3억 원이다.
음.
아니면 위약벌로 3억 원을 지급해야 된다.
음.
라고 하면 못하죠.
그렇죠. 사실 이게 음식업계에서 진짜 중요한 게 이거 완전 관련된 건 아닌데 봉땡 비어라는 브랜드가 사실 비슷한 브랜드가 봉땡 비어가 잘 되니까 엄청 많이 생겼잖아요.
많죠, 많죠, 많죠.
그러면서 사실 다 약간 안 좋게 결국.
그런 브랜드적인 부분도 많고 영업 비밀적인 부분을 뺏어가는 경우도 많고 상표권을 침해하는 경우들도 많고 아니면 세일즈 자료들, 핵심 클라이언트들 엑셀 자료 싹 빼가서 얼마든지 카피해가지고 팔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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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딴 살림 유형.
딴살림 유형. 요 부분에서 제가 추가 질문 한 개만 드리면, 당연히 딴살림 유형을 하는 거는 이제 공동 창업할 때는 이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만, 보통 우리가 뭐 큰 직장, 대기업에 다니는데 경업금지 조항이 있잖아요.
네네.
근데 요즘에 최근에는 워낙 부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본인이 회사 몰래 유튜브를 하기도 하고, 뭐 쇼핑몰 운영하기도 하고 뭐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슬기롭게 좀 해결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이거 말고 아무것도 하지만 이런 시대는 좀 지났어요.
그죠?
왜냐하면은 투잡이 워낙 활발하고 그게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네이버 스토어 마켓에서 팔 수 있고 여러 가지로 팔 수 있고 또 컨텐츠를 팔 수도 있고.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저는 현실적으로 모든 걸 막는 거 말고 옛날에는 그렇게 했지만 그냥 그 카테고리 그 영역은 하지 말기로.
음, 음,
그럼 되거든. 컨텐츠는 해. 근데 외식업은 하지 마.
음, 그죠.
예를 들면. 아니면 컨텐츠를 만들어서 파는 영상과 관련된 일을 해요.
네.
딴 일은 해.
음, 자기 업과 겹치는 것.
근데 영상 일은 하지 마. 그렇죠. 왜냐면 그건 치명타니까.
음,
그거는 사실 도의적으로도 아니고 법률적으로도 아니죠.
그쵸. 그쵸. 근데 저는 회사의 경업금지 조항도 제가 바깥에 나와서 일을 한 지 한 10년쯤 되다 보니까 좀 이해가 가기 시작하는 게 회사 다니면서 뭐 유튜브든 뭐 다양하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결국은 그게 잘 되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집중도 못하고.
예, 맞아요.
이해는 돼요. 근데 또 세대가 달라지기도 하고 인식이 바뀌고 영원한 직업이 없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상대방의 motivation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음,
예를 들면 구글 같은 경우에는 경업하라 그래요.
음, 음, 음.
해. 네 하고 싶으면 다 해. 다만 성과에 있어서 문제가 있으면 아웃.
확실하네요.
그게 오히려 확실하죠.
그렇죠.
어설프게 막는 것보다.
근데 사실 뭐 우리나라는 딱 그게 그렇게는 잘 안 되잖아요.
그렇게 잘 안 되죠.
그래서 약간 문제가 좀 발생할 수 있는 것도 있겠네요. 자, 네 번째는요.
네 번째는 결혼이랑 비슷한데 흥청망청 유형.
네. 아, 뭐 카드 많이 쓰는 건가요?
카드 많이 쓰고 경제적인 관념 없고 그냥 제일 비싼 거 하고 뭐 외주 줄 때도 사실 뭐 크몽이나 이런 데 알아보면 얼마든지 30만 원만 줘도 되는데 300만 원 줘버리고 영상 편집한다 뭐 천차만별이잖아요.
예, 맞아, 맞아. 예, 그렇죠.
500만 원 줘도 되고 50만 원 줘도 되는데 뭐 제일 좋은 데 가자 뭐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어,
한쪽은 지금 자금이 없어서 쩔쩔 매고 있는데 지금 다음 달에 인건비가 있니 없니 이러고 있는데 한쪽은 그냥 뭐
예. 긁어대고 있는 거지.
망하죠.
그렇죠.
그래서 경제적인 관념에 관련된 부분에서 사전에 상대방과 충분히 논의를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좀 조언을 드린다면 계약서를 작성할 때 건별로 예를 들면 10만 원 이상의 결제건에 대해서는 어떤 절차를 거쳐야만 결제를 할 수 있다든지 사전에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든지 의사결정 구조를 갖춘다든지 아니면 재무팀에 이야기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financial적인 부분에서 가이드라인이 좀 필요하다.
음, 음.
그렇지 않으면 사실 모호하잖아요.
네,
저녁을 예를 들면 뭐 얘가 막 값비싼 와인을 먹어 60만 원 끌었어. 다음 달에 인건비도 문제인데.
그렇죠.
뭐 이러면은 회사가 제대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건 거예요. 그래서 흥청망청 유형이 동업을 망칠 수 있는 또 대표적인 유형 중에 한 개다.
아, 동업이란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결혼도 사실 동업이라 볼 수 있잖아요. 인생이 동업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 내 배우자가 남자든 여자든 이 흥청망청 쓰는 사람은 사실 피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 좀 미리 결혼 전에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동업도 마찬가지고 결혼도 마찬가지고 불편한 이야기를 해봐야 돼요.
네. 불편한.
불편한 이야기를 제대로 해보지 않고 좋은 점만 계속 부각되는 그런 상황에서 결혼을 한다, 동업을 한다. 그러면 분명히 문제가 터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불편한 이야기를 하면 돈과 관련된 부분도 세밀하게 이야기를 해보는 건 거예요.
네.
내가 지금 벌이가 이 정도고, 아니면 동업을 한다. 우리가 초반에 1년 동안 매출이 거의 발생하지 않을 거고, 우리 초기 자본금이 5천만 원이고, 그러면 2명 정도 직원을 쓰면 인건비로 거의 끝날 것이고, 우리가 정부 지원 사업 정도 하면은 예를 들면 한 5천만 원 정도 지원을 받을 수도 있지만 받지 못할 수도 있고, 이럴 경우에 우리는 1년 동안은 거의 월급이 없을 것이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돼서 추가적인 자금 투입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이런 경우에는 너는 어떻게 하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불편하지만 이야기를 해봐야 된다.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캐치가 되거든요. 얘가 경제적인 관념이 있는지 없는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것과 관련돼서 조금 합의서를 쓴다든지 사전에 좀 계약서를 쓴다든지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
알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마지막은 독불장군이에요. 지 마음대로 다 해요.
지망.
특히 과반수 지분을 확보하고 있는 대주주이자 대표이사가 독불장군처럼 행사를 해요. 그러면서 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상대방 의견 전부 다 무시하고 소수 지분권자이자 공동창업자 의견 전부 다 무시하고 막 나가는 건 거죠.
네. 네. 지분을 다 줬잖아요.
지분을 줬는데 나도 지분이 있긴 있어요. 예를 들면 20% 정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상대방 80%예요. 근데 대표이사예요. 그러면 사실은 주주총회를 통해서 뭐 보통 결의를 하든 특별 결의를 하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지분권적으로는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아까 지분은 또 과반수 이상 줘야 한다면서요.
그렇죠.
여기서는 뭔가 주지 말란 것 같기도 하고.
아니죠.
뭐죠?
사전에 장치를 마련하고 줘야죠.
어떤.
기본적으로 그 친구가 훨씬 더 역량이 뛰어나고 그 친구가 여러 가지로 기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해서 내가 8 정도를 줬고 나는 20% 정도의 역량과 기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20%를 가졌어요.
네. 네.
그거는 괜찮아요. 근데 예를 들면 상법상의 주주총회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표이사도 본인이 하고 주총도 본인이 80%니까 장악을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은 얘가 막 나갔을 때 우리가 견제장치가 없단 말이죠.
네.
그랬을 때 사전에 주주간 계약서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견제장치를 좀 마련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요?
어떤 거냐면 이런 건 거죠.
네.
예를 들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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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할 때는 나한테 반드시 사전 동의를 받아야 해. 20% 지분권자지만 법에서는 그런 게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가 특별히 합의를 하는 거예요, 서로. 두 번째, 이런 이런 부분을 할 때는 내 사전 동의는 아니지만 나랑 반드시 협의를 해야 돼. 세 번째, 이런 이런 부분 할 때는 나에게 반드시 사전에 통지라도 해야 돼.
네.
이렇게 나누어서 여러 가지 케이스들에 대해서 나의 동의나 나에게 통지나 이런 부분이 없으면 일을 진행을 하지 못한다 라고 명시를 하는 그런 조항들이 좀 필요하다는 것이죠.
네.
그 소수 지분권자에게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필요해요.
네.
나중에 지분도 적고 상대방은 지분 많고 대표이사고 자기 마음대로 했을 때 우리가 브레이크를 못 잡거든요. 그러면 사전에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는 견제장치를 미리 마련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폭주기관차가 돼요. 배당도 안 해. 영업이익이 발생을 했는데 배당 안 해. 우리 상법에는 배당을 강제할 수 있는 조항이 없어요.
네.
그러면서 본인은 급여는 올려. 나는 급여를 올려주지도 않아.
네.
최악의 경우는 3년 뒤에 나는 이사에 잘라버려.
네.
본인은 대표이사 계속해. 그럼 본인은 20% 지분을 가지고 있지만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네.
생각보다 그런 상황이 많아요.
네.
사전에 견제장치를 충분히 시작하기 전에는 견제장치를 얼마든지 마련할 수 있어요.
네.
왜? 그때는 관계가 좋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그때는 잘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래, 알겠어. 네가 그 정도는 필요하다 그러면 내가 그렇게 써줄게. 근데 그거 없이 진행되고 관계가 악화됐다?
네.
그러면서 왕따가 되기 시작하면서 업무에 배제되기 시작하고 이사도 아니고 급여도 못 올리고 그러면서 결국은 주주이긴 하지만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로 전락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최악입니다.
최악이다. 지금 변호사님 말씀해 주신 5가지가 첫 번째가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두 번째가 무임승차 유형, 세 번째가 딴살림 유형, 네 번째가 흥청망청 유형, 다섯 번째가 이제 독불장군 유형인데, 이 5가지 다의 변호사님의 공통된 의견 중 하나는 첫 번째는 인간을 믿으면 안 된다 라는 생각이 좀 많이 <laughs> 들렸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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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는 두 번째는 인간을 믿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모두가 믿을 수 있는 계약서를 써야 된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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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약서는 나중에 딴 말 할 수 없으니까.
음. 음.
일단 이게 맞는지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고요.
음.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제 여러 가지 유형을 얘기해 주셨는데, 그냥 이제 사람의 성향적인 측면에서 이런 사람과는 그냥 동업 자체를 피해야 된다, 이런 것도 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성향적인, 법률적인 부분 말고 성향적인 부분에서.
네.
첫 번째는 사람은 믿으면 안 된다라는 전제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저는 사람을 믿으면 안 된다라는 성악설의 견지에서 이야기를 전개한 건 아니고 사람을 믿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자.
네.
그러니까 사람을 뒤통수를 칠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사전에 방지를 하자. 뒤통수 방지법을 좀 마련하자. 기본적으로 사람은 믿을 수 있는데 사람은 흔들린다.
에덴의 동산에서 그 사과를 애초부터 없애버리자. 뭐 이런 거네요.
좋은데요, 비유가.
그 사람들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유혹이 있을 거다.
예. 그쵸. 좀 흔들리겠죠.
흔들린다. 예를 들면 사실 흔들리는 가능성은 두 가지예요.
음,
너무 잘 될 때 흔들려요.
음, 음,
그리고 너무 안 될 때 흔들려요. 두 가지 다 잘 되거나 안 되거나 흔들린단 말이죠.
음.
그럴 때 뒤통수를 치면서 배신할 수 있는 가능성을 사전에 좀 차단해 놓자.
없애자.
그런 장치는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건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성향적으로 이런 사람이랑은 동업을 하면 안 된다 라는 부분은 사실 저는 업무적인 역량과 관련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불편한 사람이랑은 우리가 동업을 잘 하기가 힘들어요.
네, 네. 음, 음,
역량이 아무리 뛰어난다고 하더라도 커뮤니케이션 너무 안 돼.
네.
같이 있으면 막 계속 불편해.
그러니까. 그게 안 맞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안 맞는 사람.
뭔가.
커뮤니케이션적으로도 나는 제가 이야기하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왜 저렇게 이야기를 하는지 내가 도무지 답답해서 미치겠어.
음,
결국은 같이 못해. 그러니까 너무 역량적인 부분, 능력적인 부분만 접근을 해서 그 사람과 같이 지분까지 주고 시작을 했는데 일을 한 두 달만 해보니까 와, 미치겠어.
네. 사람이 싫어지는 거죠.
사람이 싫어지고 그게 내 업무까지 막 지장을 줘.
네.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사실은 업무적인 부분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역량적인 부분이 있고 관계적인 부분이 있는데, 관계적인 부분은 또 커뮤니케이션적인 부분은 맞닿아 있는 건 거죠.
네. 그죠. 네.
근데 역량만 보고 지분권까지 줬다?
음.
그리고 동업자가 됐다? 주주가 됐다? 근데 일을 해보니까 얘랑 같이 있으면 막 무너져, 내가.
아, 그럴 수 있죠.
자존감이 무너져.
네. 그럼 빠이빠이 해야죠.
빨빨 해야죠. 그래서 역량만 가지고 상대방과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는 착각에서는 조금 벗어날 필요가 있어요.
음,
관계적인 부분, 특히 커뮤니케이션적인 부분, 특히 나와 상대방의 의견이 맞지 않았을 때 얘는 어떻게 나한테 이야기를 하는지, 그리고 나는 얘랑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는지, 이거를 사전에 반드시 경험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오케이, 고 하자. 야, 너 나 믿지? 나 너 믿지? 야, 고 하자. 야, 5천만 원씩 넣어. 이러 오케이. 대박 나자 하고 시작하면 안 된다는 거고.
음,
그 전에 갈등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지금 덮어두고 시작하는 건 거예요.
음.
근데 그 부분을 물 위로 수면 위로 끌어올려서 이 부분에 대해서 불편하게 만들어 봐야 돼요.
불편하게 만들어서.
그리고 불편하게 만들었을 때 얘가 당황하면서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 화를 내버리는지, 아니면 얘가 좀 의외로 시간을 가져보자고 이야기를 해서, 야, 그 부분은 친구야, 나는 좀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보니까 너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지금 정리가 안 되니까 우리 각자 한번 생각해보고 내일 이야기해볼까?
음,
이런 말이 되게 좋아요.
좋죠, 좋죠.
그러면 이제 생각하는 건, 아, 이 친구는 그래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차분하게 합리적으로 접근하는구나.
음, 그쵸, 그쵸.
그럼 나도 그런 부분은 맞는데, 아니면 입을 닫고 말을 안 한다든지, 이런 것도 골 때리죠.
음, 음, 그쵸.
말 안 해요.
그건 힘들죠.
뚱하고 있어.
힘들죠.
둘이 일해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불편한 부분을 표면화시켜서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서로 풀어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경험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이게 사실 동업이라는 게 결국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하는 거니까 일을 잘하는 건 당연히 기본적인 거고, 근데 이 사람과 사람이 안 맞으면 함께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저도 김작가 TV에 촬영하면 당연히 저는 인터뷰 이 게스트분한테 호의적으로 행동하잖아요. 당연히 <laughs> 그렇게 할 수밖에 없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1% 확률로 불편할 때가 있어요, 제가. <laughs> 저를 불편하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1%의 확률이면 굉장히 적은 확률인데.
왜냐면 저는 인터뷰에게 이제 굉장히 호의적으로 모든 것들을 세팅, 뭐 촬영, 뭐 여기 자리, 음료 해놨으니까.
다 신경 써서.
그리고 그분들도 김작가 TV 나오면서 저한테 굳이 불편한 상황을 만들지 않죠.
그렇죠.
근데 딱 만났을 때 불편할 때가 있어. 그분과는 뭐 다시 만나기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자, 그럼 같이 동업에서 100% 망한 5가지 방법.
네.
자, 마지막 이야기만 좀 전해주세요.
네. 일단은 동업 신중해야 됩니다.
네.
동업은 결혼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인가 이 동업을 시작하기 전에 사실 조금 더 한번 생각을 해보고, 영원한 또 동업이 있을 수 없습니다. 또 헤어짐도 있을 수 있는데 그 지난한 과정에서 우리가 초반에 조금 더 신중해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쵸. 그쵸.
그러려면 기본적인 구조를 좀 잘 짤 필요가 있고, 기본적으로 불편한 부분에 대해서 서로 좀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고, 서로가 기여를 얼마나 할 수 있을지 솔직하게 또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서로가 상대방에 대해 뒤통수를 치거나 딴짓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좀 차단을 해놓을 필요가 있고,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충분히 협의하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그거를 가능하다면 문서화까지 좀 시키면 동업을 하실 때 피해를 보는 일을 결국 가능성의 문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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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렇게 해도 뒤통수 칠 수 있어요.
그렇죠. 있죠.
근데 결국 우리는 가능성을 높이는 게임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최소한의 장치는 만들어 두죠.
그렇죠. 그렇죠.